I will be silent, so you can't keep me quiet.
최근에 화제가 되었던 디즈니의 리메이크작 알라딘, 거기서 화제가 되었던 곡 Speechless를 볼 겁니다. Hi 잉비 everyone. Jasmine had a new original song that wasn't in the animation before. 커버도 쏟아지고 화제가 된 Speechless, 무슨 뜻일까요? 뮤지컬은 노래 가사가 그 상황에 꼭 맞게 쓰여지죠. The song comes when she is being taken away and evil Jafar is becoming the Sultan. 여성은 보이기만 하고 들리진 않아야 한다는 그런 시대착오적인 생각을 하는 악당에 대항하는 메시지가 담긴 노래이죠. So let's get down to it. Speechless. 그럼 일단 제목 Speechless의 뜻부터 알아볼게요. Speechless는 말문이 막히다, 할 말이 없다 이런 뜻인데요. You left me speechless. 너는 나를 말문이 막히게 했어. I am so mad I am speechless. 너무 화가 나서 말도 못하겠어. 그럼 이제 가사를 좀 볼까요?
A tide that is taking me under, swallowing sand, left with nothing to say.
A tide that is taking me under. 나를 익사시키는 파도라는 뜻이죠. 자신을 공격해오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그 파도 때문에 swallowing, 삼키다, 모래를 삼키면서 어, 할 말이 없게 만들어진다. 이런 가사입니다.
My voice drowned out in the thunder.
나의 목소리는 천둥 소리에 묻혔다. 이런 말인데요. drown은 물에 빠지다, 익사한다 이런 뜻인데요. 근데 그에 반면에 drowned out은 소리가 안 들리게 한다는 뜻인데요. 어, 대부분 더, 더 큰 소리 때문에 어, 다른 게 안 들린다 이런 의미예요. 이번에는 인터넷에서도 번역에서 조금 어, 미흡한 부분이 있었던 부분을 좀 더 볼 건데요. 좀 길어요.
Written in stone, every rule, every word.
Written in stone은 돌에 새겨져 있다는 뜻인데요. 돌에 무엇인가 새겨져 있으면 그만큼 오래되기도 하고 어, 확정되어 있는 무엇인가기 때문에 어, 옛날부터 정해져 있고 거의 법 같다 이런 뜻이에요. 어, every rule, every word. 이제 모든 규율과 말.
Centuries old and unbending.
이거는 how old are you 할 때처럼 어, 나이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제 centuries old이니까 몇 세기가 벌써 지난 거죠. 그러니까 오래전 과거부터 있었다는 규율과 말을 뜻하는 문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unbending이 나오는데요. 굽히지 않는다. 그러므로 고집스럽고 그런 생각을 노래하는데요. 그 굽히지 않는 것이 어떤 것인지 다음에 나와요. 아마도 이제 자스민이 어, 커가면서 들었던 말들을 대변해 주는 건데요.
Stay in your place, better seen and not heard.
너의 자리나 지켜, 너의 자리를 알라 이런 말이고요. Better seen and not heard. 정말 듣기만 해도 분한 어, 문장인데요. 듣는 것보단 보이는 것이 낫다. 즉 아무 말은 하지 말고 그냥 잘만 보이면 된다는 거죠.
Well, now that story is ending.
그렇지만 이제는 그런 이야기는 끝나간다. 이제 변화를 암시하는 얘기죠.
Let the storm in.
이제부터는 자스민이 이제 대항하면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오는 가사인데요. 어, let something in, 안으로 무엇을 들여보내라 이런 뜻인데요. 그것과 storm, 폭풍이 합쳐져서 폭풍을 들여보내라. 사실은 의역을 하면은 폭풍아 와라, 휘몰아쳐라, 나는 상관없다.
I cannot be broken.
Broken, 부서지다이죠. 직역하면 나는 부서지지 않는다. 근데 사실 좀 더 잘 번역하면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No, I won't live unspoken.
마지막으로 이 곡의 주 메시지가 나오죠. No, I won't live unspoken. 아니, 나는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살진 않을 것이다. 어, 그, 그 다음에 이제 후렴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Cause I know that I won't go speechless.
Cause I know that I won't go speechless. 나는 안다. 나는 조용히 가진 않을 것이다. 나는 침묵하며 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고요. 어, 이제 그 다음 거는 조금만 달라진 건데요. 좀 더 강력한 입장을 보여줘요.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다른 건 몰라도 하나는 안다. All I know. 아는 건 이거다. 나는 침묵하며 가진 않을 것이다. 내 생각과 입장은 표현할 것이라는 자스민의 강력한 주장이죠. 어, 잡혀가면서도 조용히 가진 않고 자기의 얘기를 노래할 것이다. 아, 이런 어, 되게 멋진 주장인 거죠. 네, 오늘은 Speechless 이 노래와 이 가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Hope it was very entertaining. 어, 만약에 이런 컨텐츠가 좋으셨다면 더 많은 노래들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I'll see you next time. Bye, 잉비.